자, 오늘 차량은 2005년식 에쿠스입니다. 일명 이제 각쿠스라고 불리는 차량인데요. 에쿠스 3.5 MPI 차량입니다. 이 증상은 시동을 걸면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자, 계기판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됩니다.
후불카드입니다.
시동을 걸면은 잠깐 나오는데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 후불카드입니다.
자, 계기판 바늘이 지금 하나도 표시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요게 사이드를 살짝 밟으면은 또 정상이 되고, 사이드를 풀면 아이고, 아예 먹통이 돼버렸네요. 이제 사이드를 다시 한번 밟으면 다 정상이 됐습니다. 요 증상 때문에 카센터 몇 군데 다니셨다고 하는데 대부분 다 계기판 불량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각쿠스가 계기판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. 그리고 이제 계기판을 바꾸려고 해도 요즘에는 다 신고를 해야 돼 갖고 좀 복잡해지는데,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전기상의 문제인 것 같은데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점검을 해봤고요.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 접지선이 하나가, 엔진 접지선 하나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예 떨어져 있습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이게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전 작업자가 뭔가 작업을 하다가 요거를 이제 깜빡 잊고서 연결을 안 한 것 같은데요. 일단 요거를 연결을 하고 나서 계기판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일단은 잘 들어오고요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 후불카드입니다.
자, 계기판 불도 다 들어오고 악셀 다 먹고 사이드 밟아도 아무런 반응 없고, 자, 일단은 수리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. 배선 하나 연결이 안 돼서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인데, 이 차주분께서는 차 지금 폐차까지 생각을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. 그만큼 이 증상 때문에 좀 머리가 많이 아팠다는 이야기인데요. 몇 군데 카센터에서 왜 이거를 못 잡았을까요? 뭐 실력이 없어서 못 잡았을까요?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. 실력이 없어서 못 잡은 증상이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얼라조입니다. 앞에 영상은 얼마 전에 입고가 됐던 에쿠스 차량의 정비 영상입니다. 결론적으로 배선의 접지가 문제가 됐던 차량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계기판의 속도계, RPM, 뭐 온도계 이런 것이 하나도 표시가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운행이 좀 힘든 상태라서 이 정비업소도 몇 군데 방문을 하고 파란선도 몇 군데 방문을 했었지만은 대부분 계기판의 문제일 것 같다. 하지만은 계기판을 교환을 해도 이 증상이 안 잡힐 수도 있다. 이런 이야기만 들었다고 합니다. 이 에쿠스의 계기판이 무지하게 비쌉니다. 저희 매장에 입고가 돼서 이 증상 확인을 하고 배선도 찾아보고 고장 수리하는 데까지 대략 한 1시간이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서 구독자분들한테 질문 한 가지만 좀 드려보겠습니다. 영상의 차량을 수리를 하는 데는 이 부속값이 하나도 들어가질 않았습니다. 오로지 제 이제 인건비만 들어간 것인데요. 이런 경우에 차주분한테 얼마를 제가 청구를 해야 가장 적정한 정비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제가 좀 궁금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좀 여쭤보겠습니다. 5만원, 뭐 10만원, 20만원. 차주분 입장에서 영상에서처럼 제가 볼트 하나만 조여주고서 이 수리를 완료를 했다고 한다면 아마 이제 5만원 지불하는 것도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고생을 좀 하셨기 때문에 제가 수리비를 넉넉하게 좀 청구를 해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실 수가 있지만은, 만약 이제 저한테 바로 오셔가지고 제가 볼트 하나 조여주고서 뭐 10만원 이상의 정비 금액을 손님한테 청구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 저를 도둑놈 취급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영상에서처럼 이런 애매한 류의 고장 증상들은 이 정비업소에서 수리를 좀 기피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.
얼마나 들어갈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배선도 찾아가면서 일일이 다 점검을 해서 계기판이 고장난 것 같다고 이제 진단을 내렸을 때 손님이 계기판 너무 비싸서 못하겠습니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고생을 하면서 원인을 찾았던 이 진단비도 받기 어려운 상황이 되고, 만약에 계기판을 교환을 했는데도 이 증상이 호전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손님한테 이 부품값 받기도 힘들어지고 이 부품을 반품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정비를 하고도 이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정비업소에서 이런 류의 고장 수리를 하는 것을 좀 기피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몇 년, 몇십 년씩 정비를 했던 사람들이 이 정도 고장 증상은 수리를 못하지는 않습니다. 제가 남들보다 기술력이 뛰어나서 이런 류의 고장 증상들을 잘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, 돈이 안 되니까 남들이 안 하려고 하는 작업을 제가 한 것밖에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카센터들이 바가지를 씌운다거나 기술력이 없다고 오해를 받는 이유가 이런 데서 오기 때문에 정비하는 사람들의 적당한 기술료는 운전자분들이 좀 인정을 해주셔야 이런 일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, 1차적으로는 이 정비업소에서 이런 류의 고장 증상도 적극적으로 좀 수리를 해야지만 기술적으로도 좀 발전을 하고 손님들한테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이런 것도 손님들하고의 어느 정도 좀 유대 관계가 있어야 가능한 이야기이고, 보통은 이제 손님들이 이 부속을 갈아야지만 그 갈은 거에 대한 공임료를 좀 인정을 하시고, 부속을 교환을 안 하게 되면 기술료는 거의 인정을 안 하시기 때문에 정비업소에서 안 갈아도 되는 부품을 자꾸 끼워 넣어서라도 교환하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이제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인데요. 앞에 영상에서처럼 수리가 진행이 되면은 이 수리비로 얼마를 제가 손님한테 청구를 해야 공감을 하실지 적정한 금액을 좀 댓글에 적어 주시면은 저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